안녕하세요. 교정전문의 박열원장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는 치아 교정과 관련해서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도 계속해서 치아교정통증에 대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진 기억하시죠? 저번 시간에 보여드린 사진인데요. 치아 뿌리와 잇몸뼈 사이는 직접 붙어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힘줄막이 있습니다. 이렇게 힘줄막이 있어서 이 주변에 잇몸뼈 세포에 여러가지 변화가 일어나서 치아가 이동하고 잇몸뼈도 새로운 위치로 개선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저번 영상 보시지 못하신 분들은 보시고 오시면 오늘 영상도 더 잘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치아 교정 통증의 종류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정 철사 때문에 살이 찔리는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지인들이나 친구들이 교정들 많이 하시죠? 그분들 가끔 보시면 교정 철사가 찔려서 잇몸살이 아프다는 얘기 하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 이유는요, 치아들이 이동하면서 철사가 좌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뒤에 볼살이 찔리는 경우가 적지 않게 있는데요. 대부분의 경우는 잠시 찔리더라도 하루나 이틀 정도 지나고 나면 바로 괜찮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음식물 씹는 패턴이나 경로가 사람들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좀 더 자주 찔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철사가 찔리게 되면 하루 이틀 참아 보시다가 계속 통증이 지속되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교정용 왁스를 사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 교정용 왁스란 물렁물렁한 양초처럼 생긴 것인데요. 철사를 감싸주면서 그 찔리는 부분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유난히 많이 그리고 자주 찔리는 분들이 있는데요. 본인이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다고 느끼시면 치과에 가셨을 때 의사 선생님께 나는 좀 더 자주 찔리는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린다면 좀 더 챙겨주실 것입니다. 자, 다음은요. 교정기에 의해서 입술 안쪽 살이 자극을 받는 경우인데요. 주로 앞쪽 교정기에 의해서 입술 안쪽 살이 헐거나 자극을 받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의 통증은 그다지 심하지는 않지만 많은 분들에서 이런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교정기의 모양이 부드럽게 처리가 되어 있기는 하지만 치아들이 많이 고르지 않다거나 또는 아래턱이 나와서 아랫입술 다물 때 힘이 많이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예민한 분들의 경우는 입술 안쪽 살이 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왁스를 사용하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오라멜이나 알부칠 같은 연고를 바르셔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교정용 밴드에 의한 통증이 되겠는데요. 교정용 밴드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정기를 치아에 붙일 때 대부분의 경우는 맨 치아에 교정기를 붙이게 됩니다. 그런데 사진처럼 치아를 씌우거나 치료가 많이 된 그런 경우에는 교정기를 직접 붙이게 되면 교정기가 탈락이 자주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과 같이 반지처럼 생긴 고리에 교정기를 붙여서 이것을 치아에 씌우는 방식으로 교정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정용 밴드는 접착제를 사용해서 치아에 붙이게 되는데요. 이 접착제가 녹으면서 밴드가 느슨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밴드가 느슨하게 되면 이 사이로 음식물 찌꺼기가 들어가고 냄새도 나고 피도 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통증도 수반되는데 이 통증이 경미한 경우가 많지만 때에 따라서는 굉장히 심한 통증이 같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면 환자분들은 당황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런 유사한 통증이 나타났는데 그 통증 나타나는 부분이 바로 이렇게 교정 밴드가 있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접착제가 느슨해지면서 이 사이로 음식물 찌꺼기가 들어간 이유로 인해서 통증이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이 밴드한 부분에 냄새가 나고 통증이 심하다면 치과에 가는 약속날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전화를 하셔서 미리 앞당겨서 가셔서 세척을 한 다음에 다시 씌우게 되면 그러한 통증이나 냄새는 바로 없어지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미니스크류에 의한 통증인데요. 이 미니스크류라는 것은 교정용 작은 나사를 말합니다. 우리가 돌출입 교정을 발치 교정할 때 앞니를 뒤로 후방이동시킬 때 이 교정용 나사를 사용하면 효과적으로 돌출입 개선이 되는데요. 이 미니스크류를 심을 때는 마취를 하고 잇몸에 심습니다. 그런데 심을 때는 괜찮은데 심고 나서 마취가 풀리면서 다소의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통증이란 것이 치통 같은 것은 아니고요. 음식물 씹을 때 치아 주변이 약간 빡빡한 정도의 그런 느낌이 반나절이나 하루 정도 지속이 되는데 견딜 만한 통증이기 때문에 괜찮고 병원에서 진통제를 드립니다. 그래서 진통제를 먹고 나면 반나절이나 하루 정도는 약간의 통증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정용 고무줄에 의한 통증을 보시겠습니다. 이 교정용 고무줄 주위에 끼시는 분들 보셨죠? 교정용 고무줄은 위와 아래에 양쪽으로 걸어서 치아 이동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교정 고무줄은 힘이 크게 셀 필요가 없습니다. 치아가 이동할 때 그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과도한 힘이 간다면 오히려 치아 이동에 도움이 안 될 뿐더러 환자분은 굉장히 불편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교정 고무줄을 착용했을 때 힘을 거의 느끼지 못하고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야 고무줄을 장시간 착용할 수가 있고 또 교정 효과도 높아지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정 중에 턱 근육이 뻐근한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정을 진행하는 동안에는요, 치아들이 약간씩 떠 있습니다. 환자분들께서 인지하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그 턱 근육은 이것을 인지해서 더 많이, 더 센 힘으로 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약간의 근육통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 몸이 피곤하거나 그러면 좀 더 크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은 이러한 턱 근육의 통증이 아니고 턱 관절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드물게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이러한 턱 근육의 뻐근함과 구별해야 하므로 어떤 증상이 있으면 치과 선생님께 얘기를 하시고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통증이 있었을 때 진통제를 먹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네, 그렇습니다. 진통제를 드셔도 됩니다. 그런데 진통제의 종류에 따라서 치아 교정 속도를 더디게 하는 그러한 작용이 있는 진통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 어떤 종류의 진통제를 먹어야 되는지 물어보시고 진통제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번 시간과 이번 시간 2시간에 걸쳐서 교정과 관련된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내용에 대해서 대략적으로라도 알고 계신다면 보다 편안하게 교정진료를 진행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박열원장의 치아교정TV 구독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